어떡해요? 내가 바보 같지만 이런 내가 부끄럽지만 용기 내 말할래요. 천천히 너의 두 볼에 부비부 네 손 꼭 잡고 부비부 너만 보면 난 간지러 그댈 보면 난 룰루랄라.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조금씩 너의 입술에 부비부 너는 내 전부 부비부 너만 보면 난 기분 다 좋아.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 들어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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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 조금 무뚝뚝해 보여도 내 눈엔 따뜻한 그런 남자죠. 자꾸 네 얼굴만 보네요. 하나뿐인 내 남자친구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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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네 생각이 나요 자꾸만. 이런 날 어떡해요. Oh, 산책도 갈래요 소풍도 가고 싶죠. 할 일이 너무 많죠. 천천히 너의 두 볼에 부비부 네 손 꼭 잡고 부비부 너만 보면 난
네, 대덕라디오 보들라디오쇼 공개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생방송으로 즐기실 수 있고요.
네.
또 이후에 보들라디오 쇼는 저희 보들라디오 쇼가 대덕라디오라는 그 홈페이지를 모바일로 구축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또 확인하실 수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재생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울러서 페이스북도 페이지를 만들었죠, 우리가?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시간은 또 저희가 노래 선물 받는 시간입니다. 아주 멋진 분.
네, 노래 선물은 그렇죠.
네.
네, 멋진 분 오셨는데 노래 선물은 네, 말 그대로 보들라디오쇼 함께 하시는 분들께 노래로 선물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laughs> 예, 스튜디오 미리 준비하고 계시죠? 네, 드리는 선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런 배우가 아니라 가수 천송이 씨를 초대했는데요. 네, 노래부터 만나볼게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네, MR 준비하고 계시죠?
네.
떨리시죠?
네.
<laughs> 그냥 할 때보다 이렇게 또 스튜디오에 나와서 준비하실 때가 가장 떨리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멘트 끌어달라고 우리 박 PD <laughs> 토크백으로 얘기하십니다.
네.
MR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네, 네.
천송이 이상으로 아름다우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천송이를 예상했는데
<laughs> 네.
네.
가수 천송이 씨를 이렇게 만나니까요.
네.
네, 너무나 지금
그러게요.
네.
떨리고 저도 떨립니다.
아, 네, 많이 떨리네요.
떨리시지만 저도 떨려요. 아, 그래요?
네.
밖에서 저희 공개홀에 참여는 해보셨죠? 공개홀에 보시고 이렇게.
네네.
네.
네.
보던 때와 스튜디오 안과 밖이 이렇게 다릅니까?
진짜 다른데요. 지금 이렇게 소름 다 <laughs> 닭살이 돋아서.
<laughs>
바깥에서 되게 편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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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는데
네.
네, 네.
막상 안에서 이렇게 하려니까 이 말이 이게 막 떨리고 있어요, 지금.
네. 오늘 노래는 어떻게, 어떤,
네.
제 노래가 좀 이 시간대랑 좀 안 맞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뭔데요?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좀, 네.
뭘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들어와 주세요.
네. 네.
네.
네. 음악 주세요.
<laughs>
오늘도 난 한잔해요. 나와 함께 한잔 술에 모든 걸 즐겨요. 오늘만은 나와 함께해. 슬프고 외로울 땐 내 어깨 기대고 술 한잔에 날려버려요. 짜릿한 한 모금에 답답한 생각은 버리고 짜릿한 두 모금에 나와 함께 짠짠짠짠 마셔라 마셔라 술이 술이 들어간다. 위하여 위하여 인생을 위하여 지쳐 쓰러지고 힘들 때 나와 한잔해요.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니, 낯을 권하는 노래인데요.
네.
네.
아, 네. <laughs> 네.
<laughs> 네, 한잔해요.
아, 네.
네. 도매니저하고 한잔하시려고 그랬었어요?
아직 소개 전인데, 네. 네.
<laughs> 천송이 씨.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정말 이렇게 키도 크시고, 네, 스튜디오가 환해지는 그런, 네, 천송이가 오셨는데요.
네.
네, 지금 그럼 극중 이름에서, 전지현 씨 이름에서
네.
네.
천송이를 따오셨는데, 어떻게 해서 그런 이름을 하시기로 했어요?
네. 원래는 제 머리 색깔이 약간 까만색이었었어요.
네.
저 예전에 데뷔했을 때는.
네. 네.
그래서
네, 네.
아주 까만색.
네, 그러니까 뒤에서 봤을 때, 얼핏 봤을 때 이제 뒷모습이 좀
네. 네.
네, 네.
전지현 얼핏 싹 지나간다.
지나가. 아,
예.
<laughs> 네,
네.
체격이 참 좋으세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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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약간 그 그 별그대
아, 거기서
네.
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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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서 천송이가 약간 좀 뭐 섹시하고 이쁘고 깜찍한 뭐 좀 사랑스러운 그런 캐릭터잖아요.
네, 그쵸. 그럼요.
근데
네.
예.
가끔가다 술 마시면서 약간 좀 이렇게 좀
그런 모습이 2% 부족한,
아.
<laughs> 네, 2% 부족한
2% 부족한
어.
모습들이 엉뚱한 매력이
아, 전지현 씨. 아, 네.
네.
예, 조금 보인다고 해서
네.
음.
아, 딱 보시고 이제 저희 도매니저나 또 다른 PD님이 그냥 천송이 해라.
네. 네, 잘 어울리고, 지금
<laughs> 네.
네.
부르신 노래가 신나는 그 트로트 음악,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성인가요 그런 장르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이 노래를 들으니까 이제 점심시간이고 하니까 약간 가사는 틀려도 이런 활력을 주는 데는, 예,
네. <laughs> 네. 네.
네.
부담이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아, 충분히 즐겁고, 네.
네, 네.
뭐, 한 잔까지는 생각 안 나도 두 잔은 생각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laughs> 근데 말씀하신 분 중에 도매니저가 드디어 나왔는데,
<laughs> 네. 네.
네.
여심을 흔드는 그 도매니저분이 바로,
네.
네.
네, 매니저로 지금.
네, 저희 매니저로 예, 계시는 분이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네, 심쿵합니다.
음.
도매니저.
네.
<laughs> 네.
심쿵만 하시기를.
네. 네.
<laughs> 그럼 방금 들려주신 한잔 해요가 우리 천송이 씨의 그 활동곡인가요?
<laughs> 네. 네, 타이틀곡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예. 그럼 앨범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앨범이 제가 4월 7일 딱 그날 앨범이 데뷔를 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타이틀곡은 한잔해요라고 해서 댄스 타이틀 트로트 곡이고요.
네네.
네.
약간은 좀 다른 또 한 곡은 좀 서정적인 분위기로 해서 좀,
네.
성적인, 네.
예.
아, 네.
그래서 노래가 좀 조용하고
네.
네.
트로트는 좀 발라드스럽게 <laughs> 네, 지나가는 거.
음. 네.
네.
그럼 지금 그
아,
네.
나오는 곡이
나오는 그 음악.
네, 하늘꽃 네.
하늘꽃 천송이. 한번
네. 한번
네.
들어볼까요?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아니, 저기 듣고 들려주시네요. 아, 이게 하늘꽃 천송이.
네.
네.
그렇죠.
아,
아, 네. 약간 아까보다는 좀 다른 분위기로.
네. 네.
네, 좋습니다.
음. 그러고 보면은 우리 천송이 씨가 그, 이 트로트에서도 좀 다양한 색깔을 갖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럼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서정적인 것과 아까
네.
네.
약간 발랄한 거 어떤 걸 좋아하세요?
저는 좀 신나는 거.
신나는 거.
네.
아, 네.
<laughs> 네.
왜냐면 아직 제가 원래는 음치, 박치 그거였어요.
아, 진짜요?
처음에는, 네.
네. 그래서 거의 제 나이 동안 거의 30년 이상은 노래라는 걸 불러본 적이 없었거든요.
오, 네. 네.
네.
오.
그러다가 어떻게 이렇게 변신하셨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원래는 모델 활동을 하다가,
네.
아, 네.
그러니까 뒤늦게서라도 조금이라도 한번 도전을 해봐라.
네네.
어, 네.
아, 네. 그래서 할 수 있을 거라는 그 자신감을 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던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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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처럼 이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런 분을 또 이렇게 키워주신 그 도움 매니저라는 분도 굉장하신
<laughs> 네. 네.
궁금합니다. 어느
네.
분이네요.
그래서 네.
분인가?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밖에 계시는 저분인가요?
<laughs> 네. 네.
<laughs> 저분이요.
음.
멋진 저분. 네, 도매니저.
네.
네, 맞다고 지금
아.
<laughs>
끄덕끄덕 하십니다.
네.
지금 대전에서 이제 활동을 하실 텐데, 하시는 건데요.
네. 네.
다른 곳에서는 활동을 안 하시고 이제 대전에 오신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원래는 모델 활동할 때는 거의 주로 서울 쪽에서 많이 활동을
아,
네.
했었고요.
하셨고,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 대표님께서 이제 행사 이런 쪽으로 하시다 보니까
네. 네.
네, 네.
대전이 또 중간 지점이고 해서
아,
아, 네.
그래서 네, 예, 갈 수 있다고 하셔서 이제
전국 어디로나, 예, 갈 수 있는 것.
네.
이쪽으로 오셨어요. 네,
아,
맞습니다.
오시고
대전이 그래요.
네.
네, 저도 이제 또 저희 이제 부모님이 이쪽에 계셔서 아,
음. 아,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네. 어머,
그래서
아, 이렇게,
지금 어떻게 또 이렇게 섭외한 청취자가
<laughs> 네.
네.
얘기를 적어왔어요?
네.
강릉에서 듣고 있다고.
강릉에서 듣고 있다가, 아, 네.
<laughs> 네, 저희 방송이 전 세계로 나가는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방송되긴 합니다만, 네, 전국은 꿈이죠.
네, 네. 네.
<laughs>
아, 벌써부터 이렇게 팬이 생기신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하신 도중에 이제
제가
네.
대전을 이렇게 부모님도 계시고 하신 대전에 오셨으니까 앞으로도 이제 가까이서 좀 많이 노래 좀 불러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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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활동 좀 하시기를 저희 기대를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많이 사랑 찾아주시고
네.
네.
<laughs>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국으로 이동하기 쉬운 대전에
네. 네.
네.
오셨으니까 대전 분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계신 분들께 그 활력을
네.
네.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래 한 곡 더 불러주셔야죠.
아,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어떤 곡? 네.
아, 지금 또 다음에 들을 곡이 제 이제
네.
네, 네.
행사, 네.
행사용으로 부르시는 곡.
네, 행사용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네.
네.
제 좀 이미지가 좀 신나고 무대를 즐길 줄 아는 여자로 지금 타이틀이 좀 잡혀 있는데,
네.
아, 컨셉이 다
네.
네, 여기서 좀 이렇게 정숙한 분위기에서 조용히 부르려니까 <laughs>
잡혀 있구나. 네.
<laughs> 그러면 저 마이크 서서, 예, 스탠드 마이크 앞에 서시죠,
좀 힘드네요. <laughs> 네. 네. 네,
아니, 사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저희가 망가져야 돼요. <laughs> 저희가 네.
저도요.
네. 좋습니다.
자, 여기서 같이 즐겨볼까요?
네, 좋습니다.
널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젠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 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네, 댄스곡입니다. 네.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그 사람, 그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흐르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네.
네.
아유, 예. 들었다 놨다 합니다.
네.
우리 스튜디오를.
아, 중간에 한번 이렇게 포인트 해주시니까 최 PD님 바로 리액션 보여주시는데요.
<laughs> 네. 예.
대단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한낮에 노래방을 차려봤습니다.
네.
<laughs> 네, 우리 천송이 씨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이 트로트 장르의 노래를 이렇게 신나게 하시면서 이 별에서 온 그대가 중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듯이 우리 천송이 씨의 노래와 또 공연이 또 한류의 열풍을 또 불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네. 네. 제가 보니까 기술실에서 벌써 남성분들이 완전 심쿵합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저쪽에.
네.
네.
대덕 라디오에서 이렇게 또 노래 선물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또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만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laughs>
자, 음악 듣고 오겠습니다.
The night we met, I knew I needed you so. And if I had the chance, I never let.